언제나 그렇듯이 저가 <laughs> 먹방 동호회요. 똑같죠? 여러분의 후원이 있으면 <laughs> 저는 더 잘 되겠죠? 후원이 없어요. 유명한 게 중요한데 유명하지가 않죠. 전자레인지에 돌리라고 하네요. 4분 동안 돌리래요. 이렇게 해서 조리 시에는 뚜껑을 떼어다 달라네요. 국물 버리지 않는데요. 그래서 거의 이쪽까지 가득 채워서, 그러니까 면에 이제 위에까지 채우는 게 아니라 거의 이제 라인이 밑에 있어요. 밑에 있어서 그죠? 뚜껑을 우선 떼 버리고 물을 여기까지 채우고 이제 전자레인지 4분 동안, 4분이죠. <laughs> 2분이 아니라 4분 돌려서. 근데 여기 보면 1000와트라고 써 있어요. 저희는 이제 70와트거든요. 그러니까 4분이 아니라 5분 돌려야 되는 거죠. 5분 정도 한번 돌려보겠습니다. 물을 표시선까지 이렇게 했고 이제 돌려봐야겠죠. 그동안 이거를 이제 <laughs> 적어야겠죠. 이게 굉장히 차가워요. 차가워서 그러죠? 와, 이거는 옆으로 이렇게 따게 돼 있네요. 옆으로 이렇게 따는 거 새로 아이디어 냈나 봐요. 그래서 한번 따보겠습니다. 참, 이것도 이제 아이디어를 잘 냈네요. 그쵸? 실용시에란 특허, 그쵸? 잘 만들었다. 그 대신 이렇게 단점이 존재해요. 이게 한두 번 먹으면 맛있어요. 이게 별거 없고 시원한 맛으로 먹는 거죠. 근데 이거 너무 빨리 먹으면 머리가 아픈 거 아시죠? <laughs> ASMR이죠. 이렇게 꺼내놓고 이거 안 먹을 수도 있어요. 이거 말고 이거 먹을까 해요. 알로에. 저는 이 건더기가 들어있는 건 이제 반해서 제 건 ASMR인데 <laughs> 장비가 없다 보니까 <laughs> 그죠? 이게 처음 유튜브 하시는 분은 어려워요. 장비도 없지, 뭐 다른 게 없으니까. 이게 흘릴까봐 이렇게 하는 거예요. 어차피 이동하다 흘리니까. 근데 물을 빼면 덜 하잖아요. 그쵸? 해태인데 그 기존 거랑 조금 다른 게 끈적임이 없네요. 끈적임이 없어서 괜찮네요. 근데 호불호예요. 끈적임이 이제 덜한 대신에 이제 그 뭐지? 달달한 그 맛이 떨어져요. 그러니까 이게 폴라포가 이게 이유가 그 굉장히 끈적끈적하면서 이제 달콤한 그런 맛이 있거든요. 근데 그런 맛이 떨어져요. 그 대신 이제 시원한 맛, 그런 맛을 먹는 것 같아요. 역시 너무 빨리 먹는 건지 모르겠어요. 너무 빨리 먹으면 머리 아플 텐데. 이게 생각보다 천천히 먹어도 머리가 아프더라고요. <laughs> 생각보다. 이게 나는 천천히 먹는다고 하는데 몸이 이제, 그죠? 제 방송은 언제나 이제, 그죠? 지루하고 거의 다 먹었죠? 순식간에 먹네요.
그래서 일단 폴라폰 다 먹었고 이제 라면 먹어야죠. <laughs> 저가 없어요, 아무것도. 이게 4분을 돌려야 되는데 5분을 돌려서 약간 불었을 수 있어요. 근데 뭐 시킨 대로 하는 거니까, 그쵸? 조금 덜 익혔으면 되는데 저 그냥 오늘, 그죠? 그렇게 해버렸네요. 브레이크. 이게 얘네가 좋은 게 뭐냐면 그래요. 이렇게 다 끓이고 나서 넣으니까 편해요. 여러분 이제 이게 왜 마지막에 넣는지 아세요? 아시는 분들은 이제 아, 내가 마지막에 넣는 이유를 알지 딱 얘기하는데, 이제 모르시는 분들은, 그죠? 지금 이제 들으시는 내용이 이제 처음 듣는 거죠. 맨날 들어도 까먹어. 왜냐면 고추는 열을 가하면 맛이 변해요. 그 매콤한 맛이 변해요. 그래서 떡볶이의 경우에도 고춧가루를 쓰거든요. 고춧가루를 그냥 쓰는 거예요. 그 이유가 다 있다니까요. 맛이 변해요. 그러니까 나는 고추를 넣었어. 근데 고추가 간장 맛이 나는 거야. 옆으로 약간 옮겼어요. 뭔 소리인지 아시겠죠? 나는 분명히 고추를 넣었는데 이제 고추가 변해서 다른 맛이 나는 거예요. 그런 거예요. 그래서 고춧가루는 맨 마지막에 넣어야 돼요. 모든 음식이 다 그래요. 거의 그래요. 약간 걸쭉한 느낌이죠? 이게 팍 끓여서 이제 좀 뜨거울 거예요. 여기다 놓고 먹을까요? 이렇게 해서 아이고, 아이고. 이렇게 한번 만들어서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오랜만에. 이게 굉장히 빤빤해서 좋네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고 이렇게 컵을 만드는 거죠. 그래서 제가 너무 더워서 선풍기 큰 걸 틀어서 소리가 많이 나죠. 과연 맛이 어떨까요?
쫄면 맛이에요. 쫄면. 쫄볶이네요. <laughs> 제목도 쫄볶이네. 제가 이렇게 먹는 이유가 저는 이제 뜨거운 거 잘 못 먹어요. 그래서 그런 거죠. 깨작깨작 먹죠. <laughs> 이걸 먹으니까 이기 땡기네. 저는 원래 이거 먹으려고 했거든요. 알로에. 근데 이제 이거 오늘 세일하더라고요. 이게 예전에는 1,000원이었는데 근데 요즘에는 가격이 올랐어요. 찾는 사람 많다 보니까. 그래서 이게 1,500원이에요. 이게 영어로 썼어. 외국 회사인가 봐요. 한국 회사가 아니라. 이거 좀 치워야겠죠? 보기 싫으니까. 안 그래도 쓰레기장인데. <laughs> 이제 좀 식었을 거니까, 그쵸? 먹어보겠습니다. Woo Dong 좀 같이 짠 갖고 왔습니다. 저렴한 Woo Dong, 그쵸? 세일하면 세일하는 거 사 먹은 거죠. 맛있겠죠? <laughs> 근데 생으로 못 드시는 분들이 있어요. 근데 저는 생으로 잘 먹어요. 생으로 먹고 싶을 때가 있고 또 이제 생으로 먹기 싫을 때가 있어요. 뭔지 모르겠지만 일단 맛있어 보이고 <laughs> 그쵸? 이놈이 뭐라고 하는지 모르겠고, 그쵸? 일단 먹고 있어. 이게 어떤 맛이냐면 그 떡볶이 골목이 있어요. 신촌에인가 어딘가 거기에서 먹는 거랑 비슷한 느낌이에요.
진짜 딱 그 맛이에요. 지금은 그 떡볶이 골목 같은 데가 장사가 잘 안 된대요. 근데 이제 옛날에 한참 붐이 일어났을 때는 이제 사람들이 이걸 많이 먹는 거예요. 그러니까 거의 필사적으로 이제 만나면 이것만 먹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장님들도 어깨가 두둑하니 뭐, 그죠? 지금은 장사 잘 안 되니까 초라하고 다 그런 것 같아요. 사람이 돈이 잘 벌리면 이제 손님이 이제 우스워 보여. 그쵸? 아유, 오늘도 손님이 왔다 가는 손님인 거지. 근데 이제 손님이 이제 없고 다 떠나면 이제 <laughs> 그죠? 갑자기 이제 움츠러들면서 사람이 심리가 참 그렇다니까요. 신기해요. 어저께 초보자가 이제 고렙이 되면 막, 그죠? 막 어깨를 이렇게 펼치고 다니면서 아, 내가, 응? 대단한 사람인 것처럼 느껴지고 막, 그죠? 그 개구리가, 어? 올챙이 시절에 기억을 못 한다는 것처럼. 그래서 알바를 평생을 해서 이제 <clears throat> 먹고 사는 사람인데 이제 돈을 많이 버니까 알바 생각을 안 하는 거지. 자기가 이제 알바 시절에 생각을 이제 못 하는 거예요. 물론 이제 처음부터 부자인 사람도 많아요. 그렇겠지. 근데 이제 대부분 이제 서민 생활을 하다가 부자가 된 사람이 있는데 그 사람도 이제 서민들 호주머니 사정을 잘 알면서도 그래서 생각을 안 하는 거야. 서민들은 이런 거 하나 먹을 때도 <clears throat> 맛살 같은 것도 없잖아요. 그리고 라면도 못 사 먹잖아요. 근데 이제 이런 가격을 측정할 때도 굉장히 비싸게 측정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안 사 먹지. 그리고 싸게 한다고 해도 재료가 엉망진창인 거예요. 역시 <clears throat> 이게 만들어 본 사람이, 그러니까 전문가라서 이게 굉장히 이제 잘해요. 이게 만든 사람이 조금 연구를 덜 했으면 맛이 없을 텐데, 이런 사람은 또 이제 시간이 되면 나가거나, 그죠? 그러면 이제 음식이 맛이 달라지는 거야. 초보자들은 이제 이걸 기준점을 잘못 맞춰서, 아, 이렇게 하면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해서 백종원이 레시피를 만들었으면 그 백종원 레시피를 약간 변형해서 자기 걸로 이제 만들다 보면 망하는 거지. <laughs> 전문가가 이제 세팅을 딱 해놓으면 그게 진짜 최고거든요. 근데 이제 자기가 막 하려고 하다 보면 망하는 거예요. 진짜 이거 연구 개발하신 분들 놓치면 안 돼. 이거 연구 개발하신 분은 이제 할아버지 되더라도 절대 연구에서 빠뜨리면 안 돼. 근데 이제 저희 나라는 나이를 먹으면 잘라버리잖아요. 근데 그래서 망하는 거예요. 이 사람은 이제 자기가 나가겠다고 해도 못 나가게 만들어야 돼. 그렇죠? 그래서 이제 계속 연구할 수 있게, 좋은 제품을, 더 좋은 제품이 나올 수 있게, 좋은 제품이 안 나와도 상관없어요. 지키기만 해도 그거 대단한 거예요. 그쵸? 지금의 맛이 굉장히 좋잖아요. 완전히 일회용인, 그러니까 그냥 그 스프만 넣어서 만들었는데도 진짜로 거기서 요리해서 만드는 것처럼 이제 맛이 깊잖아요. 그런 것처럼, 그래요. 근데 이런 사람을 꼭 놓치죠. 이게 나이 많은 사람이 될 수도 있고 젊은 사람이 될 수도 있어요. 아이디어 낸 사람이. 근데 그 사람을 잘 캐치하는 게 중요한 거죠. 그죠? 이런 좋은 아이디어를 냈는데 그 사람이 나이 먹거나 뭐 질병에 걸리거나 뭐, 그죠? 약간 성격이 변할 수도 있어. 오만해질 수도 있고 뭐 그런데 놓치게 되면, 그쵸? 기업 입장에서는 처음엔 티가 안 나는데 점점점 이게 티가 나는 거죠. 맛살 진짜 잘 먹죠.
그래서 나중에 이제 광고가 들어오면 이런 맛살 광고나 라면 광고가 들어왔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제 영상이 왜 이렇게 조잡하게 이거 했다 저거 했다 하냐면 돈이 없어서 그래요. <laughs> 그냥 일상적인 것만 하니까 그런 거죠. 다른 건 없어요, 이유는. 다른 분들은 이제 컨텐츠에 많이 투자를 하는데, 그쵸? 투자할 돈이 있어야지. <laughs> 회사, 지원해주는 회사도 있는 것도 아니고, 그쵸? 거의 다 먹었죠? 저는 이제 <clears throat> 웬만하면 매운 거 잘 못 먹었는데 <clears throat> 동생이 매운 걸 좋아했었어요. 제 동생은 좀 기억상실증 같은 게 약간 있어요. 그래서 자기가 이제 하는 행동이랑 그런 걸 기억을 잘 못해요, 생각보다. 그래서 제 동생이 처음에 매운 거를 이제 고등학교 때인가 중학교 때 이제 굉장히 좋아했었거든요. 그래서 유행이 된 적이 있어요, 매운 게. 그래서 조스 떡볶이도 사오고 매운 걸 막 사갖고 먹었었어요. 그래서 <clears throat> 매운 걸 먹으면 스트레스가 해소된대요. <laughs> 그래서 저는 이제 일단 사왔으니까 먹어야 될 거 아니에요. 근데 진짜 매운 거 진짜 못 먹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매운 걸 배가 고픈데 사왔으니까 일단은 성의도, 그쵸? 성의도 성의고 이제 배고프니까 <laughs> 일단은 먹어야 되고, 그쵸? 그러다 보니까 저도 이제 먹다 보니까 시원하게 먹고 그렇게 됐네요. 근데 매운 걸 좋아하지는 않아요. 좋아하지는 않고 가끔 먹어요, 가끔.
그래서 먹다 보니까 단련이 되는 것 같아요. 다 먹었네요. 오늘 다 먹었습니다. <laughs> 좀 부족한데요? 부족하는 건 알로에로. 이게 <clears throat> 그 음료수가 나쁘다고 하시는 분도 많아요. 그 의사도 심지어 음료수 많이 먹지 말아라 그러는데 그 120살인가 110살인가 뭐 그렇게 90살인가 잘 모르겠어요. 하여튼 나이 많이 드신 할머니가 <laughs> 평생을 이제 이 탄산 음료를 드신 거예요. 근데 자기한테 먹지 말라고 한 의사들은 다 돌아가시고 <laughs> 본인께서 건강하시다고 이제 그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 저번에도 얘기했을지 모르는데 이게 꼭 나쁜 것만은 아니고 그 장에, 아니, 간에 독소가 쌓이거나 그럴 때는 이제 먹으면 구연산이라는 게 있잖아요. 그리고 여러 가지 이제 화학물질이 있어서 씻겨 나가는 그런 성질도 있대요. 그래서 막 다, 모든 환자한테 다 좋지 않다. 그거는 이제 좀 무리고, 그쵸? 이거 말고 이제 가장 좋은 게 이제 오이 같은 거 드시면 이제 미네랄이 많잖아요. 그러니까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당이 땡길 때도 괜찮은 것 같아요. 이 머리를 많이 쓰거나 스트레스 쌓일 때 이제 당이 땡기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이제 당을 먹어줘야 될 때, 그렇죠? 그리고 이제 간에 독소가 이제 쌓인 것 같을 때, 그렇죠? 괜찮은 것 같아요. 나쁠 때는 이제 당뇨병이 좀 계시거나 올 것 같은 그런, 저희 나라 이제 굉장히 당뇨병 많다고 하잖아요. 그러니까 안 먹는 것도 굉장히 좋은 거죠. 그래서 요즘은 이제 그 탄수화물이잖아요. 탄수화물 안 먹고 이런 설탕을 절대 안 먹는 그런 것도 이제 하고 있는데 사람들이, 그죠? 서민들은 어쩔 수가 없어요. 먹을 수 있는 게 한계가 있기 때문에. 오늘 영상 이렇게 먹방 진행했고, 이거하고 이거 그 불닭이죠. 불닭 볶음면 먹고 이제 했네요. 그래서 언제나 후원 추천 드리고, 그쵸? 뭐 광고 제한 네이버 쪽지를 통해서 이제 주시면 되겠고, 뭐 대충 그렇죠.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고, 정기적으로 먹방을 이제 내보내고 있으니까 또 뭐 이런 영상 왜 찍냐 뭐 그럴 필요 없죠. 그쵸? 그래서 정기적으로 이제 랜덤하게 올라오고 있어요. 그래서 요즘 컨텐츠는 이제 수족관, 수족 열대어 수족관이 이제 메인이고, 그 다음에 이제 서브로 이제 먹방, 그 다음에 노하우 같은 거, 뭐 그런 거 올라오고 있어요. 게임은 뭐, 그죠? 일월, 주일마다 이제 올라오고 뭐 그런 식이죠. 제 채널 애독자 분들은 다 아실 건데, 애독자가 많이 <laughs> 없어서 아무튼 이제 애독자가 많이 늘어나면 저도 이제 신나서 후원도 많이 들어오고 막 그러면 신나서 더 좋은 양질의 컨텐츠를 이제 개발하겠죠. 아무튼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고, 여러분들 신나는, 그쵸? 신나는 하루가 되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먹방이 아니라 음식도 맛있게 드시고 건강하시고요. 항상 음식을 먹을 때 즐거워야 돼요. 그래서 저는 혼자 먹는 거 굉장히 안 좋아하거든요. 근데 같이 먹으면서 대화도 하면서 천천히 씹고 기분이 좋아야지 이제 건강에도 좋으니까 항상 기분 좋게 스트레스 안 받게, 누구랑 미워하면 그 사람도 안 싸우고 용서하려고 하고, 그렇죠? 그게 가장 중요한 것 같아요. 오늘 방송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